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영혼의 흉년을 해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밖에는 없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영혼의 밥을 먹는 하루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주의 은혜 안에서 믿음의 고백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마땅히 져야 할 십자가를 부인하고 외면하면서 살아온 저희를 귀한 말씀과 오늘 은혜의 자리에 불러주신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면서 몸부림치다가 고나고 지친 몸과 마음 이끌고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지은 죄를 사하시고 죄악에서 이끌어 주시사 성령의 단비를 흠뻑 맞고 새로 소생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가진 문제가 해결되고 새로운 감격과 기쁨을 안고 문제를 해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배가 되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겸손히 주를 섬길 때 212장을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4편 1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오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다윗의 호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신앙의 시에는 원수들로 인한 다윗의 근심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주님께 아뢰입니다. 첫째로 생명을 보존해 주실 것을 호소합니다. 다윗의 주위에는 온통 원수들의 불의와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막으로 보내셔서 위기를 면하게 하셨습니다. 이에 다윗은 간절한 호소를 하였습니다. 이는 곧 원수를 갚아주시리라는 호소의 소망이었습니다. 성경은 원수를 주께 맡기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생명을 보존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악한 자의 죄악을 밝혀주실 것을 소망합니다.
다윗의 호소에는 행악자들의 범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독한 말을 하는 자, 몰래 화살을 쏘는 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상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불의를 싫어하십니다. 행악자의 결과를 나쁘게 하십니다. 그리하여 의인은 여호와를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의인의 소망이 있을 것을 소망합니다. 의인의 소망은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이 공의는 인간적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윗이 바란 것은 분명한 의입니다. 그 의는 즐거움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고 영광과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신앙은 승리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언젠가는 악인들을 제거하여 주실 것입니다. 다윗의 소망은 악인을 처단해 주실 것과 의인을 굽어 살펴주실 것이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원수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다윗의 기도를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믿음의 호소를 저희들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원수들의 불의와 시기 속에서 위험한 상황에 이를 때에 하나님을 그를 보호하셔서 생명을 지켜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주께서 보호하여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거함으로 환난과 어려움과 원수들의 불의와 시기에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공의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 공의대로 심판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귀한 은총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망은 즐거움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고 영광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소망을 향해서 저희가 끝없이 다름질하고 하나님의 돌봄을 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십자가를 질 수 있나 461장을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바라보면서 탄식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당세에 완전한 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절제하고 근면하고 경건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십시오. 그리고 이 사회의 구조적 죄악을 근절해 가는데 앞장선 자로 살아가십시오. 주께서 힘과 용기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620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